우선 거래 전에 매매 계획을 세우는 체크리스트는 홀수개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견문색 투자 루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도권 트레이더와 같이 금융권에서 트레이딩 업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매매에 앞서 어떻게 준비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외국계 prop trading 회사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고 신규 트레이더를 교육했던 경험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일반인들이 트레이딩, 그러니까 코인, 주식, 선물 등 거래를 하게 될 때 아무런 계획과 준비 없이 시작을 하고 마무리를 하고 있으니까 발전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전에 이제 계획을 하고 계획을 실행한 뒤에 계획에 대한 피드백이 가능해야 그 다음 트레이딩에 있어서 발전 가능성이라는 게 생기는 겁니다. 회사에서 이제 업무를 하거나 혹은 사소한 물건을 살 때에도 일련의 과정들을 거쳐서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데, 왜 투자에서만큼은 쉽게 쉽게 거래를 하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심리적으로 이제 매매를 하지 않아도 혹은 매매를 하는 상황 모두 압박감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심리적인 요인을 컨트롤하기 위해서라도 사전에 매매 계획을 세우는 과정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부분을 여기서 설명드리기는 좀 어렵겠지만 굉장히 기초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 거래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매매 계획 프레임을 세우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거래 전에 매매 계획을 세우는 체크리스트는 홀수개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좋습니다. 이 프레임에 대해서는 마지막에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체크하는 사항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번 편에서는 5가지 체크리스트 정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3가지는 첫 번째, 전일 저점 고점 체크입니다. 두 번째, 전주 저점 고점 체크입니다. 세 번째, 전월 저점 고점 체크입니다. 이어서 네 번째 체크 사항은 각 전일, 전주, 전월의 방향을 체크를 해야 해요. 그래서 이것들을 다 연결해서 화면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일 저점 고점 체크할 때는 여기 왼쪽 상단에 1분봉으로 체크를 하게 됩니다. TradingView 하단에 보시면 타임라인이 보이시죠? 그래서 이때 그 타임라인에서 우클릭을 하고 세션 구분을 들어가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9시나 그 타임라인, 그러니까 여기 타임 존에 따라서 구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사용하셔도 좋고 이걸 끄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조금 더 편하게 하시기 위해서는 여기 왼쪽 하단에 보시면 그냥 1일 요렇게만 체크하시면 이렇게 방향성과 저점 고점을 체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저점 고점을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가로빗을 활용해서 여기서 딱 그어주시고, 그리고 저점이면 이게 거의 횡보라 사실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딱 1일로 그어줬어요. 그리고 방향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작점보다 끝점이 밑으로 내려가 있는데 지금 요 정도의 퍼센테이지 딱 눈으로 봤을 때도 거의 횡보 구간이죠. 그죠? 거의 뭐 1%가 안 되는 선에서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 정도는 이제 횡보로 일단 확인을 하시고 체크리스트에 횡보라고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날을 클릭을 하거나 여기 5분봉에서 조금 더 축소를 해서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일단 5날로 해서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점 그리고 여기서 고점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요거를 표시를 좀 다르게 해주면 좋겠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주황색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체크를 다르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방향성 같은 경우에도 아까 1분봉도 아까 1일 같은 경우에는 횡보였고요. 지금 1주, 그러니까 주 단위 같은 경우에는 하향이죠. 지금 이 상태에서 한 5% 정도 내려온 상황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는 하향으로 보고 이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전월 같은 경우에는 한 달을 클릭하시고요. 아니면 여기 보시면 30분 단위를 클릭을 해서 딱 한 달 단위를 체크해 주시면 좋고, 여기에서 한 달 단위의 저점 고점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점 고점이 겹치죠. 저점 고점이 겹치니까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요. 지금 방향성 자체도 이 위에서 밑으로 내려온 하향이기 때문에 전일, 횡보, 주, 하향, 달, 하향 요렇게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프레임에 대해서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됐을 때 전일, 전주, 전월에 대한 흐름이 나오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전일 하락, 전주 상승, 뭐 전월 상승 흐름이 나왔으면 상방에 대한 흐름이 유지되고 있는 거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하방에 대한 흐름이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니 하방 상태에서는 뭐 반전 대한 매매 계획을 세우거나 혹은 뭐 숏에 대한 계획을 세우거나 롱은 짧게 들어가거나 이런 식으로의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프레임을 구성을 하게 될 때 홀수개로 구성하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야 이제 의사결정을 하게 될 때 명확하게 딱 의사결정을 하기 쉬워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매크로 시황을 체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매크로 같은 경우에는 매크로 시황을 체크를 하게 되는데 이제 큰 움직임이 발생하는 부분 정도만 체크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매크로로 인한 움직임이 심하진 않아서 영향이 미미하긴 한데 그래도 매매에 참고할 만한 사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매크로는 investing.com에 접속을 하셔서 여기 보시면 이제 뉴스 그래서 경제 캘린더가 있거든요. 그래서 경제 캘린더에서 필터를 누르셔가지고 여기 별표 3개짜리 있죠? 요것만 적용하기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내일 아니면 뭐 이번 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중요한 것들이 표시가 되고 있죠. 뭐 근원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근원 소비 지출 물가지수 이런 것들이 발표되면은, 그리고 여기도 있죠. 연준 통화정책 보고서 이런 것들이 발표될 때 어느 정도의 움직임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주요 코인 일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코인 마켓 캘린더라고 CoinMarketCal.com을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접속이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뭐 일정이라든가 혹은 뭐 키워드를 입력하신다거나 뭐 코인, 그리고 뭐 카테고리, 그리고 뭐 중요한 뭐 이런 것들을 뭐 클릭을 하셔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세팅을 하시면 뭐 BNB, 뭐 비콘체인 이런 건 뭐 중요한 게 아니죠. 그러네. 여기 보시면 이제 Fetch AI 요거 같은 경우에 토큰 상장 폐지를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합병이 이루어지죠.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하시고 거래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호재 같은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살펴본 정보를 바탕으로 흐름을 좀 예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매매 시간, 매매 뭐 방식 등등을 이제 고려해야 할 부분들을 바탕으로 롱숏에 대한 계획을 세워야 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는 보조지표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데 가장 기본이 되는 차트와 거래량을 기준으로 계획을 세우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연습하는 데 있어서 말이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일, 주, 월 차트 방향성과 저점, 고점에 대한 기준점을 설정을 하고 매크로 시황과 코인 일정을 참고해서 기본적인 차트 분석을 통해 매매 계획을 세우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매매 계획에 대한 철저한 이행입니다. 생각한 것과 다르게 흘러갈 수도 있고 더 크게 움직일 수도 있는데 그때 원칙을 지키느냐 혹은 더 크게 벌 수 있느냐는 그 선택을 해야 되겠죠. 더 버는 것에 대한 선택은 크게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잃을 때의 계획은 정말 무조건 지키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키기 위해선 뭐 거래소에 있는 스탑 로스 기능을 사용하거나 손절 라인 터치 시에 바로 손절할 수 있도록, 손절 라인 터치 시에 바로 손절할 수 있도록 모니터 앞에서 혹은 핸드폰을 켜놓고 대기를 해야 그 다음으로 자신의 자산을 점프시킬 수 있습니다. 이로써 첫 번째 강의를 마치게 되었고, 이 다음에 조금 더 수요가 있다면 그 다음 강의를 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